오늘은 해남군 황산면의 면 소재지 인근 이 차선 도로에 인접한 물류 창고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야적장이나 여러 가지로 활용 가치가 있는 창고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창고 한켠에 주거를 하고 있어서 주방도 있고요. 실내 욕실 겸 화장실도 모두 갖추어져 있어서 주거도 하면서 일도 동시에 할 수가 있고요. 아니시면 지금 현재 주거를 하고 있는 곳을 사무실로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운영도 가능합니다. 창고 맞은편에는 야적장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 창고 오른편에는 지목이 전인 삼백 평이 넘어서 농업 경영체 등록해서 농업인의 혜택을 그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시면 더 확장을 해서 여러 가지로 사업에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걸어가면서 바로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위로는 황산면 소재지가 있는 곳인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오 톤 트럭이나 십오 톤 트럭 이상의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진출입 가능하고요. 창고 필지 뒤편에도 지적도상 도로가 공부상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지목이 전 창고가 있는 필지인 지목이 창고 용지 포함해서 총 면적은 칠백삼십오 평이고요. 용도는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요. 창고 앞에 필지는 백육십삼 평의 넓은 면적이라 십오 톤 트럭 이상의 진입과 화물의 적재나 하역에 용이하고요. 방문자나 또는 출퇴근하는 직원분들의 차량 주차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순 제조 공장이나 물류 창고를 이용하다 보면 물류를 적재를 하게 되는데요. 물류 적재를 가릴 수 있게 필지 경계대로 강판으로 가려 놓으셨습니다.
사십 피트 컨테이너 트레일러 차량 출입 가능하고요. 물류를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출애라를 많이 이용하신데요. 공단 지역을 제외한 일반 주거지역 같은 진입로는 쉽게 드나들지가 못하는데 이 차선 오 미터 이상의 넓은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쉽게 진입 가능하고 컨테이너가 회전 반경에서 쉽게 돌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창고가 있는 토지는 이백이십 평이고요. 지목은 창고 용지입니다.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고요. 창고문은 레일이 달린 양쪽 문으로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의 층고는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돼 보이고 전력은 오백 킬로와트로 사용하시고 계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주택용으로 바꾸셨으나 얼마든지 산업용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농사용 전기도 오 킬로와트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실 상태로 빠른 입주가 가능하고요. 대장상 용도는 창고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이 넓어서 야적을 필요로 하는 창고나 영업 사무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제조업소로 사용 시는 신고로 용도 변경해서 자원 재활용 공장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창고 뒤편에는 저온 냉장고가 설치해 있고요. 안쪽에는 고추 건조기도 놓아져 있습니다. 저온 냉장고와 고추 건조기는 매도인과 협의 후 저렴이 매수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매 목록에는 비포함입니다. 창고 면적은 사십오 평이고요. 뒤에 강판으로 증축한 부분은 대장상 면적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주인분이 거주를 하시는데요. 거주를 하시는 앞마당은 자갈로 깔아 놓으셨고 앞에는 화단 겸 작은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창고 옆에는 삼백오십이 평의 지목이 전인 밭이 같이 함께 있습니다. 주인분이 경작을 하고 있는데요. 사업을 하시는 분은 총 칠백삼십오 평의 부지를 활용해서 사업을 확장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는 농업 경영체에 등록해서 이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농지 필지에는 감나무를 비롯해서 각종 유실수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로타리도 깔끔하게 해 놓으셨고요. 주인분이 거주를 하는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주인분이 거주를 하시는 곳은 대장상에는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거주를 하는 공간으로 이용을 하지만 사무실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도 넓고 해서 책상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안에 화장실도 있고 주방도 있어서 사무실, 탕비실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면서 적절히 마을과 떨어져 있어서 민원 소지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남 지역에서도 창고나 공장으로 할 수 있는 임대 여부도 문의가 있습니다. 매수하셔서 임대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해남군 황산면에 있는 창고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